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9월 16일 월요일입니다. 함께 찬송가 366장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느헤미야서 9장 1절에서 8절입니다. 그달 스분 나흔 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 옷을 입고 티끌을 무릅쓰며 모든 이방 사람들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4분의 1은 그 자리에 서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의 1은 죄를 자복하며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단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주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그의 마음이 주 앞에 충성됨을 보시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스무나흔 날에 벌어진 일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날은 사실상 그리 특별한 날이 아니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살펴본 초막절 행사가 일곱째 달 22일에 모두 마쳐지고 이틀이 지난 시점인데요. 그런데 그 평범한 날에 유다 사람들이 다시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참된 회개의 기도를 드렸다는 내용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일으키신 역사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를 보게 됩니다. 큰 명절을 마치고서 여전히 그들의 심령은 하나님의 은혜에 매우 목말라 있었습니다. 마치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것처럼 여전히 그들은 주님을 향한 갈망으로 간절했습니다.
존 번연이 쓴 천로 역정을 보시면요, 순례자 크리스천이 좁은 문을 들어가서 7개의 방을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각각의 방에 들어갈 때마다 해석자는 크리스천이 각각의 방에서 보게 된 장면들을 설명해주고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그 중에 한 방에 들어갔는데요. 그 방의 한쪽 벽에 불같이 활활 타오르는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니 거기에 한 사람이 서서 그 불길을 잡기 위해 위에서 계속 많은 물을 쏟아 붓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그 불길을 잡기는커녕 그 불은 더욱 뜨겁게 타오르는 것이었습니다. 해석자는 곧 그 광경을 설명해 주었는데요. 그 불길은 바로 사람의 마음에 작용하는 성령의 은총을 뜻하는 것이고, 바로 그 불을 끄려고 위에서 물을 쏟아붓는 이는 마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마귀가 아무리 불을 끄려고 물을 부어도 이상하게 불이 더욱 활활 타오르는데요. 그 이유를 가만히 보니까 벽의 뒤쪽에서 한 사람이 역시 손에 기름 항아리를 들고 계속해서 몰래 기름을 퍼붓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해석자는 그때 그것을 설명해 주지요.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마음속에 은총을 보존하고, 아니 계속 타오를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름을 부어주시기 때문에 아무리 마귀가 불을 끄려고 해도 결코 끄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앞서 느헤미야서를 보면서 성벽을 건축하는 과정에서 얼마나 주변의 방해와 시험이 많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런 숱한 방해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은 그들을 끝까지 붙들어 인도하여 주셨고 무려 52일 만에 성벽이 완공된 것입니다. 그렇게 외적인 성벽이 건축되면서 더더욱 귀한 것은요, 그들의 마음의 성전이 든든해진 것입니다. 유다 땅에 남은 사람들의 심령에 그 무너졌던 마음의 전이 이제 성령의 은혜로 가득해졌고, 절기가 끝났음에도 그들은 다시 모여 금식하고 회개와 결단으로 주님 앞에 서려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놀라운 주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시편 107편의 8절 9절에 보시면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심이로다 하셨습니다.
시편의 기자가 증거하는 주님의 기적의 역사가 오늘 본문에서도 일어났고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도 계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 나타난 주님을 향한 갈망이 가져온 결실이 무엇인가? 한 두 가지로 도전을 얻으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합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풍성히 경험함과 동시에 참된 회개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들이 모두 은혜로운 초막절을 보냈음에도 여전히 회개해야 할 죄가 있었다는 것에 놀랍지 않으신가요? 그런데 실상 참된 은혜는 풍성한 말씀과 회개를 통해서 더욱 풍성히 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은혜에 사모한 것입니다. 본문 1절에 보면 그들이 금식하고 2절에는 모든 이방인들과 절교를 선포하고 자기 죄를 스스로 고백할 수 있었던 힘은 곧 3절에 보시면요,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섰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어떤 감정적인 카타르시스를 얻기 위해서 모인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더더욱 하나님을 배고파했습니다. 주님을 더욱 사모하였기 때문에 가장 먼저 주의 말씀 앞에 선 것입니다. 그렇게 3시간가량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께서 그들의 심령을 비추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회개할 죄를 드러내신 것이죠. 우리가 앞서 찬양한 대로 어두운 내 눈을 성령께서 진리의 말씀으로 밝혀주셔서 더럽고 추악하고 부끄러운 죄들이 드러났을 때 회개는 너무나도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동안 생각지도 못했던 죄들이 성령의 빛 앞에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꼭 주의 보혈의 은혜로 씻겨져야 했기 때문에 그들은 참된 회개로서 풍성한 은혜와 자유를 얻게 된 것이죠. 바울이 쓴 로마서에 보시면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회개는 곧 말씀으로 드러난 죄를 죽이는 것이었고 동시에 주께서 부활하신 생명으로 채워주시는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1절에서 그들이 처한 행동이 바로 그들의 모습으로 적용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들은 먼저 베옷을 입고 자기의 육체의 정욕에 죽음을 선포하였습니다. 티끌을 무릅쓴 것은 하나님의 생명이 없이는 먼지와도 같은 자라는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그들은 생명 없는 이방 사람들과의 절교를 선언하였고 죄와 허물을 철저히 자복하면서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께로 돌이켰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토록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은 두 마음을 품었던 자기 자아를 죽이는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결코 바르게 믿을 수 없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 보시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니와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오로지 하나님을 향하여 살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이 말씀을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의 기자는 시편 1편을 열면서 복 있는 사람은 바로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 했습니다. 과연 그 말씀을 통하여 인생은 악인의 길에서 돌이킬 힘을 얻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3시간가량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3시간가량 뜨겁게 회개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였습니다. 이후에 레위 사람 몇 사람들은 단 위로 올라가서 큰 소리로 기도를 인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엔 레위 사람 몇 사람이 다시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자고 주님을 찬양하자고 선포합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와 찬양이 이렇게 아름답게 어우러져 그들의 영혼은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회복의 모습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받으시기 원하시는 찬양과 예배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진실로 회개하면서 동시에 온전히 하나님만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성령께서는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참된 성도로서 이제는 세상과 죄에 대하여 죽고 오로지 주님께 대하여 살아있는 자로서 주 앞에서 살겠노라 결단케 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령의 역사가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게도 일어나서 참된 회개와 참된 예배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 여러분, 주님을 향한 간절한 열망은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는 것으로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느헤미야는 본문을 통하여 그날에 있었던 일을 자세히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레위인들이 회개하는 이들을 향하여 주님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5절에 보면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을 송축하라. 그리고 그들이 먼저 고백합니다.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나기 때문에 주님을 송축합니다. 한마디로 그 무엇보다도 우리 주님께서 가장 뛰어나시기에 찬양받기에 합당하시다는 고백입니다.
6절 말씀에도 보시면요, 주는 여호와시다. 모든 만물이 주님을 찬양함은 그 모든 것을 주님께서 지으시고 보존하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하지요. 7절에도 보시면요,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다. 야훼의 하나님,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세상에서 부르시고 아브라함으로 열국의 아비라는 이름을 주셔서 결국 그 말씀대로 성취하셨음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유다가 망한 이때에도 여전히 그 약속을 성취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일깨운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와 같이 주님의 말씀 안에 드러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더더욱 크게 다가왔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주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은 곧 말씀을 통해 나타난 나의 추악함, 나의 부끄러운 죄악들을 보게 되면서 회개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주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은 그 말씀을 통하여 드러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보며 찬양케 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님은 여러분의 삶의 어느 정도이십니까? 여러분이 붙드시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물으셨죠. 그들에게 직접 듣고 싶은 고백을 주께서는 물으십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즉, 내 삶의 구원자 되신 참 하나님 되십니다. 나의 참된 왕이십니다. 내 삶의 이유가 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와 같이 신실하신 하나님께 진실된 마음으로 나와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을 경배하는 성도로 주 앞에 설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보다 더 귀한 또 다른 예배를 찾으시겠습니까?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하나님을 열망하고 하나님께서 나의 참된 만족이 되시고 나의 참 기쁨이 되신다 깨닫는 마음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일상의 삶에서 찬양하면서 주님만을 드러내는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신실하신 주님의 말씀 앞에 저희의 심령을 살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 성령께서 저희의 어두운 눈을 밝혀주시고 참된 회개와 변화된 삶을 주님 앞에 살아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더욱 간절하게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점점 커가게 하여 주시고 세상과 죄를 등지고 오로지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시기까지 사랑해 주신 주님의 사랑과 그 은혜를 힘입고 주 앞에 달려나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을 더욱 깊이 알고 깨달아 주님을 찬양하는 삶으로 승리하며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몰라 사망의 길에서 헤매는 것을 보면서 안타깝게 여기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같은 마음을 품고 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서 오늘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의 손에 의탁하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